년 동안 서로 달리 살아온 둘이 달라도 한참 달라 너무 피곤해. 영화도 너는 멜로 나는 액션, 나 피자 너는 순두부. 그래도 우리 하나 통한 게 있어. 김밥, 김밥을 좋아하잖아. 언제나 김과 밥은 붙어 산다고 너무나 부러워했지. 잘 말아줘, 잘 눌러줘. 밥알이 김에 달라붙는 것처럼 너에게 붙어 있을래. 날 안아줘, 날 안아줘. 옆구리 터져버린 저 김밥처럼 내 가슴 터질 때까지. 예전에 김밥 속엔 단무지 하나 둘셋 요시엔 치즈 참치가. 세상이 변하니까 김밥도 변해. 김밥에 놓는 재료도 변해. 요즘에는 큰 김밥 돈가스도 들어가. 참치 들어가는 건 장난이고 고기도 들어간대요. 소고기 깻잎 넣고 그런 김밥도 맛있지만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김밥은 엄마가 싸준 김밥이요. 엄마랑 먹는 것은 간장이래도 다 맛있어요. 엄마 없는 밥맛은 돌맛이래요. 여러 번 효도하세요. 그리고 당뇨병 조심하시고 안마 의자 이런 거 다 해놓고 사세요. 얼마 안 합니다. 바디프렌드는 0원이라 하는데 대명 아임레디도 뭐 0원씩이래요. 그러니까 뭐 이런 거 정수기. 자, 정수기는 꼭 있어야 돼요. 자, 물 깨끗한 물 먹으시고 되고, 설탕물 소금물 섞어서 잘 드시고, 안 그러면 저혈당 뭐 이렇게 아파서 다 쓰러져요. 그러니까 잘 하시고. 당뇨병에는 여주도 좋아요. 여주 좋은데 여주도 많이 먹으면 안 좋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소금물이라도 먹든지 설탕물도 이렇게 먹어요.
맹물도 좋지만 일단 설탕 넣어서 먹고 마요네즈 넣어놓고 여주 이렇게 여주 하나씩 그래도 이렇게 왜 안 잡히냐? 야씨, 이거 먹지 말라고. 네, 요구르트 많은데 요구르트는 없고 지금 현재 여주. 자, 여주 먹방 보여줄게. 여주 어젯밤에도 2개 먹었는데 딱히 요즘엔 딱이 좋아요. 이렇게 딱 따서 버리고 잘 봐요. 자, 여주는 이렇게 먹는 거예요. 흘리지 말고. 자, 여주 먹방 보여주겠습니다. 여주 먹방, 여주. 엄마하고 같이 먹었는데 이제 혼자 먹어야 돼. 청소는 깨끗하게 해놓고, 우리 집도 LH 주거센터인데 내 돈으로 뭐 능력이 뭐 방 얻겠습니까? 몸이나 건강해야 뭐 어든지. 그건 나중에 웃는 거고 일단 잘 살아서 봅시다. 일단 하나 먹었어. 아직도 한 박스가 있어 저쪽에. 세 박스 와갖고 지금 두 박스 먹었어요. 먹고 안 좋으면 이게 설탕물 이렇게 타잖아요. 설탕물. 자, 설탕물 그래서 노래 하나 더 할게. 품바각설이. 동서남북 방방곡곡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연지곤지 곱게 찍어 분단장 예쁘게 하고 구구단장 울리면서 신나게 춤을 추는 나는야 품바각설이 울리는 장단에다 인생을 싣고 노래를 시담고 울리는 사연마다 사연마다 노래를 담는 인생 걱정 별거냐고 춤추고 노래하고 나는야 품바각설이.